안녕하세요, 영주쌤입니다. 오늘은 리포머 스파인 코렉터 시퀀스를 준비했어요. 우선 spine corrector에 바르게 앉아주시고 내 두 발은 플랫폼에 대주실 거예요. 그래서 척추 분절 먼저 들어가 볼 거예요. 그대로 팔을 크게 원을 그려주시면서 arm circle로 연결해 주실 거고요. 다시 턱을 끄덕이고 호흡 뱉으시면서 복부를 쏙 넣어서 앞으로 인사하듯이 오실 거고요. 거기서도 다시 코로 숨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엉덩이 위에 척추를 세워줍니다. 또 반복해서 roll back에 지나서 척추 마디마디가 spine corrector에 닿으면 거기서 가슴 열면서 어깨 관절에서 원을 그려주시면서 편하게 호흡과 이어가 주실게요. 또 턱을 당기고 호흡 뱉으면서 roll up으로 올라와서 앞으로 인사, 팔의 높이는 어깨 높이 맞춰주실 거고요. 이제는 풀어주셨으면 내 두 발볼을 foot bar에 대주실 거예요. 발가락들로 더 foot bar를 감싼 상태에서 내 척추는 최선을 다해서 수직을 맞춰주고 그대로 발목의 움직임까지 연결해줍니다. 두 발도 같이 움직여보고 and 돌아와요. 그리고 이제는 발바닥을 대주신 다음에 천천히 또 무릎을 펴주면서 척추 분절 아까 맨 처음에 했던 것처럼 이어가고 다시 올라와요. 그대로 척추 세워주시고 또 먼저 펴면서 roll back으로 이어서 후 호흡 뱉으면서 또 연결해주고 이제는 반대로도 서클 그려주세요. 천천히 올라옵니다. 좋아요. 이제는 옆으로 side lying position으로 맞춰주신 다음에 내 발의 위치는 foot bar 가운데, 그래서 내 발 뒤꿈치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일직선상을 맞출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내 골반에서부터 허벅지를 분리해서 foot bar 쪽으로 밀어내고 거기서 무릎을 접었다가 펴내면서 side leg press로 연결해 주실 거예요. 이때 뒤꿈치 떨어지지 않도록 해주실 거예요. 범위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대로 최대한 밀어냈다가 다시 돌아와서 foot bar 이제 앞쪽으로 옮겨주실게요. 거기서도 계속해서 허벅지를 더 밀어내면서 뽑아냈다가 또 무릎을 접고 또 펴주실 거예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뒤꿈치가 떨어지지 않는 범위까지 연결해 주시면서 밀어낼 때 내 발바닥으로 힘을 밀어내면서 같이 연결해 주시고 정수리는 저쪽으로 뿅 하고 뽑힌다는 느낌이 들 수 있게 이제는 고관절을 외회전한 상태에서도 프레스, 내 발가락과 무릎의 정렬을 맞추면서 외회전을 유지하면서 연결해 주실 거고요. 이제는 안으로 돌려서 내회전하고 거기서도 프레스 연결해 주실 거예요. 고관절 평행, 외회전, 내회전의 움직임을 다 이어가 줍니다. 그대로 돌아오고 나서 다시 평행인 상태에서 거기서 까치발 들었다가 내려주는 움직임까지 연결을 해볼 거예요. 엄지발가락, 엄지발볼 계속 눌러내고 뒤꿈치 내릴 때에는 천천히 컨트롤하면서 내려주실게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가볼게요. 이제는 다시 옆으로 누워서 우리 플랫폼 있는 부분에 발바닥을 대주실 거고 옆으로 누워서 side lying으로 맞춰주실 거예요. 머리 뒤에 손깍지 가져가실 거고 그 상태에서 척추 뽑아서 올라온다는 느낌으로 올라오고 다시 양쪽 옆구리 똑같이 맞추면서 내려갔다가 호흡 뱉으면서 올라오세요. 내 발에서부터 정수리가 일직선으로 길어졌다가 옆구리 조여주면서 올라오고 그 상태에서 회전까지 연결해서 돌아가요. 또 호흡 뱉으면서 반대쪽으로도 회전. 양쪽 옆구리 똑같이 맞춰서 축을 유지한 상태에서 회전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양팔 만세했다가 펜 버티고 풀어준 다음에 손 쭉 뻗어서 스트레칭 한번 이어가고 반대쪽도 똑같이 가볼 거예요. 그대로 발바닥 플랫폼에 대주셔서 밀어내주신 다음에 내 발에서부터 정수리가 일직선으로 길어지고 그대로 양쪽 깍지, 양손 깍지 낀 상태에서 호흡 뱉으면서 후 올라와요. 계속 밀어내고 있으실 거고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후 호흡 뱉으며 올라와요. 또 마셨다가 내쉬고 배납작하게 만들고 척추가 찌그러지지 않도록 조심. And 다시 풀어주고 그 상태에서 회전. 그래서 우리 버텨내고 있는 옆구리 뒷구리 근육에 엄청난 챌린지가 될 거고요. 그 상태에서 최대한 축을 유지하면서 몸통 회전을 만들어줍니다.
And 그대로 만세했다가 풀어주면서 손목 잡아 당겨서 옆구리 근육 늘려주시고 and 천천히 풀어주세요. 이제는 내 두 손에 스트랩을 잡아주실 거고 spine corrector에 앉아주세요. 그 상태에서 손바닥을 뒤로 보내주고 내쉬는 숨에 후 호흡 뱉으면서 연결해주세요. 날개뼈가 모이지 않도록 평평하게 만든 상태에서 팔 뒤쪽 같은 뒤쪽에 자극을 느껴주실 거예요. 그대로 주먹을 스르르 주시고 어깨를 돌려서 새끼손가락 방향으로 뒤로 보내주면서 호흡 뱉어주세요. 아까보다 조금 더 팔 뒤쪽에 자극을 느껴주실 거예요. 이제는 돌아와서 손등이 천장을 바라보고 그 상태에서 팔 옆으로 벌렸다가 다시 돌아오고 내쉬며 후. 어깨 뒤쪽에 자극을 느껴주시면서 동작해주시면 돼요. 풀어줍니다. 이제는 그 상태에서 손 살짝 밀어내면서 척추 신전도 연결해 주시고 다시 스프링의 도움을 살짝 더 받아서 내 등을 더 쓰면서 척추를 열어주는 느낌으로 동작을 진행해 주시면 돼요. 또 그대로 스프링 저항의 도움 받아서 코끝부터 가슴 쇄골 열면서 척추 열어주고 또 돌아오고 반복해요. 내 뒤꿈치는 꾹 눌러서 살짝 당겨주는 느낌 주시고 그리고 상체 숙여서 뒤쪽도 늘려줍니다. 이제는 배대고 엎드려 주실 건데 내 배꼽 있는 부분이 spine corrector 중앙에 닿을 거고 내 뒤꿈치는 foot bar 바깥쪽 사이드, 발바닥, 발가락은 프레임 메탈에 닿을 수 있게 해주세요. 그대로 내 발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일직선 맞춘 상태에서 두 팔 만세했다가 팔 크게 원 그려주고 다시 돌아오면서 어깨 관절에서 또 움직임을 만들어내 주시면 됩니다. 이제는 돌아와서 어깨 아래 손, 엉덩이 아래 무릎이 올 수 있게 내 무릎을 spine corrector에 닿아주실 수 있게 해주셔서 거기서 날개뼈에서의 protraction과 retraction 움직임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고관절에서의 움직임도 연결해 주실 거예요. 보통 우리 항상 발바닥에 shoulder rest에 닿을 수 있도록 해주셨었는데 그때 발목 관절에서 좀 가동성이 안 나오시는 분들은 되게 불편하셨을 거예요. 이제 발등을 대주신 다음에 앞쪽에 늘어난 느낌 받으면서 도움받아서 동작 진행해 보실 수 있고요. 여기서 플랭크 포지션에서 어깨 관절의 extension과 flexion을 만들어줍니다.
다시 돌아오고 나서 발가락 꺾어서 거기서도 천천히 고관절 한번 먼저 분리를 해보고 돌아왔다가 이제는 무릎을 떼고 플랭크로 만들어요. 거기서 롱 스트레치 동작으로 연결해주세요. 후, 내 정수리는 앞으로 계속해서 향하고 있을 거고요. 그대로 돌아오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